오늘 선영 씨를 그 모신 이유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다 아시죠?
네.
선영 씨가 무려 몇 킬로를 뺐죠?
어, 체지방만, 지방만 십 킬로그램을 빼고 근육을 삼 킬로그램을 붙여서 총 체중은 칠 킬로그램을 감량, 감량했는데 사이즈는 보시다시피 확 줄었죠.
응. 아하. 어허. 어. 완전히 줄었어요.
그걸 백 일 안에.
백 일 안에.
네.
살을 빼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만 딱 얘기해 주신다면 룰 얘기해 주세요. 첫 번째.
자, 이거는 꼭 받아 적으세요.
어.
내가 백 일 안에 십 킬로그램 이상 빼겠다라고 생각을 하셨다면 일 번
응. 응.
운삼 식칠.
응.
운동이 삼, 식단이 칠이에요.
응. 아하.
식단을 지키지 않으면 아무리 운동을 해도 건강한 돼지밖에 안 돼요. 근육돼지.
절대 안 빠져요.
절대 안 빠져요.
절대.
나는 운동을 했으니까 먹어도 되는 안 돼요.
안 돼.
자, 그래서 식단을 하는 요령을 알려드릴게요. 자, 일 번.
응.
아까 잠시 말씀드렸는데 세 가지 흰가루는 반드시 백 일 동안 딱 끊는다.
오케이. 흰가루.
흰가루, 흰가루 세 개. 일 번 설탕, 이 번 밀가루, 삼 번 소금인데, 인간은 완전한 소금을 끊으면은 이제 활동을 못하니까 최대한 최소한의 소금 저염만 먹는데, 한식을 일단 멀리 하셔야 돼요.
설탕. 이 번. 밀가루. 오케이. 음흠.
저는 일단 집에서 많이 만들어 먹는데 한식을 먹어도 이, 이 가족들 이제 저희가 밥을 차리다가 엄마들이 많이 무너져요.
맞아, 맞아.
맛보면서 한, 한 그릇 퍼먹거든요.
응.
그러지 마시고 항상 음식 하시기 전에 무가당 두유를 한 팩을 드세요. 저는 항상 주방에 이렇게 갖다 놨어요.
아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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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뭐, 뭐 이렇게 작은 사이즈 애기용 우유나 무가당 두유를 항상 꼭 하나 일단 먹어.
맞아. 응, 응,
그리고 마트를 가기 전에 드세요.
응.
왜냐면 배고프면 거기서 이렇게 시식 막 어묵 한 세 꼬치 집어 먹고 막 서갖고 이렇게 삼겹살 굽는데 줄 서, 줄 서갖고 이거 먹게 되거든요.
많이 먹어. 응,
소세지로 이렇게 꼬치를 끼워갖고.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일단 배고픔을 다스리는 요령을 한 다음에 국물은 젓가락으로만, 건더기만.
응,
그리고 저는 백 일 동안 흰밥도 안 먹었어요.
응,
현미밥으로 대체해서 먹었고 지아이 지수가 낮은, 그러니까 제 식단편은 안선영 식단을 인스타그램에 해시태그를 누르시면 쭉 그동안 제가 백 일 동안 어떻게 먹었는지, 또 그리고 책에 아니 애 이유식하고 뭐 애들 밥하는데 어떻게 식단을 해요. 저는 엄마라서 못하는 것들도 있지만 엄마라서 가능한 다이어트가 반드시 있어.
응, 응, 응,
뭐냐? 다이어트의 스타트는 시장 보기부터거든요. 근데 시장을 누가 봐요?
응.
엄마들이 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식단의 스타트는 장보기부터예요. 그래서 장을, 장을 양배추, 오이, 당근 이런 거 기본으로 깔아놓고, 제가 이제 그런 식단도 다 넣어드렸어요.
맞아요. 음,
아이 밥 하면서 바로 내 밥까지 저염식으로 만. 그리고 애들은 어차피 저염을 먹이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애들은 요- 저염이죠.
어, 그래서 저는 바로 이유식을 하면서 거기서 플러스 닭가슴살 스테이크 두부구이 정도 얹어서 먹으니까 제 밥이 되더라고요.
음, 음. 아하.
그래서 대신 철칙은 웬만하면 외식을 안 했어요.
그렇지.
도시락을 다 싸다녔어요.
맞아.
딱 백 일 동안 두 번 정도 라디오나 이런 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직장에서 크게 회식을 할 수가 있었는데 그럼 사람이 무너지거든요.
음, 음, 네.
고깃집을 갔을 때 어떻게 했냐면 양배추를 한 사발을 먹었어요. 일단 달라 그래가지고 기본으로 주는 양배추 한 사발을 먼저 먹고 들어, 들어가기 전에 프로틴 쉐이크 하나 먹고 들어가서 고기를 구워 먹었어요.
음, 음. 먹고, 먹고, 그렇지.
상추 다섯 장 깔고 쌈장 없이.
어,
그 고기의 느끼함 뭘로 눌려요? 청양고추만 분질러 넣어갖고 먹는 거예요.
어, 어.
그 정도의 의지가 없으면 내 인생을 바꿀 수가 없어요.
못해. 맞아요.
아, 이번 생은 글렀어?
응?
아니요.
<clears throat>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꾸 주변에 그런 의지를 가, 흐트린 사람을 둬서 그래요.
음,
그래서 일단 이제 두 번째 식단 운삼식지를 알려드리고 세 가지 화이트를 끊는 거.
음.
그 다음은 체지방 날리는데 베스트는 공복 유산소예요.
그 다음, 음, 맞아요.
근데 공복 유산소를 착각하시는 게 아침 안 먹고 그냥 굶고 하면 공복 유산소인가? 눈을 뜨자마자 한 시간 이내에 이, 이 팻 버닝을 자는 동안 이제 그 에너지 소비를 하고 난 다음에 남아있는 것들을 사용을 해야 이 산소가 들어가면 공복 유산소, 산소를 먹으면서 운동을 이제 산소를 과다하게 몸에 집어넣어서 팻을 태우는 건데 애 아침에 어린이집 보내고 남편 출근시키고 세탁기 돌려놓고 그때 줌바를 가서 운동을 하잖아.
음, 네. 그렇지. 음, 음, 음,
이미 눈 뜬 지 세 시간이 지났죠. 밥을 안 먹었던 공복 유산소가 아니라 그때는 몸에 있는 근육을 뺏었어요.
음.
몸이 힘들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오히려 몸에 기초대사량이 더 떨어지는 악영향.
그렇죠.
그래서 나는 운동했는데 죽어도 살이 안 빠져요. 왜냐면 공복 유산소랍시고 눈 뜨고 한 세 시간 지나갖고 얼레벌떡 그냥 한 시간 운동 어떻게 따라하고 와갖고 어, 해놓, 갱신이 해놓고 집에 와갖고 운동했으니까 밥을 사발로 먹거든.
음. 깨짝깨짝 간신히. 음. 밥 막 먹어. <laughs> 더 쪄.
풀은 살 안 쪄 이러면서 막 부추 막 때려 넣어 참기름에 고추장 넣어갖고 아유 한식은 살 안 쪄. 밥을 한 사발.
삼을 비벼 먹어.
우리 엄마가 아침에 수영 한 시간, 그리고 뭐 중간에 탁구 두 시간, 그리고 골프 세 시간, 하루 운동을 일곱 시간 하는데 뚱뚱해.
아, 맞아. 뚱뚱해.
왠 줄 알아?
음.
운동 사이사이에 겁내 먹어.
너무 먹지. 엄청 먹지.
그러면 절대 살이 잘못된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딱 한 번, 왜 곰도 동굴에 들어가서 백 일 동안 사람 끊고 다 끊고 쑥하고 마늘만 먹고 사람이 됐겠어요.
아, 아.
그러니까 백 일 정도는 몸의 항상성이라고 해서 내 몸을 완벽하게 탄수화물 중독, 야식 중독 이런 걸 끊으려면 백 일 정도는 단단히 마음을 먹으셔야 돼요.
끊으려면. 네, 맞습니다.
네. 세 가지 키포인트.
자, 그러니까 가만히 그 선영 씨 얘기를 듣고 있으니까 뭐냐면 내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다 똑같거든요. 한번 보면은 나도 아침에 일어나잖아요.
응,
맞아?
응,
눈 뜨자마자 이렇게 운동화를 쳐다보면서 아씨 운동 갈까 말까 째려보면 못 가.
응.
그냥 바로 운동화를 신고 뛰어나가야 돼. 그래서 뛰어나가갖고 한 시간 반 정도를 공복으로 유산소 운동하고 그다음에 웨이트 트레이닝하고 집에 와.
근력하고 단백질 보충하고,
응, 단백질, 단백질 먹어가면서 이제 운동하고 그리고 와.
응.
와갖고 이제 뭐 하느냐? 그 와갖고 어떻게 하느냐 하면 단백질 쉐이크 한 잔 또 마시면서 그다음에 닭가슴살, 신선한 야채랑 닭가슴살이랑 듬뿍 단백질을 막 먹어줘.
신선한 야채랑 양껏 먹어야 돼. 애 엄마들 배고프면 손 떨리니까.
어.
마음껏 먹어. 그리고 나서 이제 강의 가기 전에 도시락에다가 각종 닭가슴살이랑 그날 먹어야 될 도시락을 다 싸.
도시락 싸야지. 싸놓고.
그렇게 완벽하게 식단을 하잖아. 그래서 그거 다 해봤자 하루에 천이백 칼로리가 안 돼, 그게.
음.
그러면 무조건 한 일주일에 거의 일 킬로그램씩 그냥 사라지더라고.
저는 심지어 제가 이제 인바디 같은 걸 찍어서 인스타그램에 많이 올렸는데 제 거를 저는 백 일도 안 걸렸어요.
너무 살이 잘 빠져. 너무너무. 어. 예.
체지방 십 킬로그램가 날아갔는데 난 오십 일이 안 걸리더라고요. 그렇게 식단을 했더니.
아, 그랬어?
네. 또띠아는 안 돼요. 왜냐면 튀긴 거잖아요.
아.
일단 기, 그 좋은 기름 올리브유하고 들기름, 참기름 정도 몸에 좋은, 어, 그 불포화 지방산 외에는 안 먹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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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버터 안 되고요.
아, 네, 네.
그리고, 어, 튀김 중에 콩, 콩기름이나 그 카놀라유도 지금 많이 나오지만 그 지엠오 유전자 변형 콩을 쓰는 경우가 많아요. 저렴한 콩기름.
아하, 아,
그래서 집에서 본인이 깨끗한 뭐 해바라기 씨유나 포도씨유로 튀긴 건 그, 그래도 튀김은 안 되지만 그렇게 드실 게 아니라면 웬만하면은 튀긴 거는 드시지 마세요.
아, 아.
다이어트 변비 해결, 이 질문을 제가 진짜 많이 받는데 줄리아 킴님,
또, 아, 다이어트 변비 얘기 한번 해보죠, 우리.
음, 다이어트, 그러니까 먹는 양을 굶는 다이어트랑 백 퍼센트 변비가 와요.
음,
근데 저희가 아는 식단이라는 건 칼로리를 깐깐하게 제한하고 탄수화물을 적게 먹고, 아, 그 다음에 고단백 식사를 넉넉하게 하는 거, 양을 줄이지 않기 때문에 변비가 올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음, 맞아. 음,
그리고 신선한 야채를 먹기 때문에 변비가 오히려 더 쾌변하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아, 뭐네? 더 괜찮아. 어, 맞아.
그래서 피부가 맑아져요. 그리고 공복유산소를 아침에 헉헉대고 정말 땀을 이렇게 정말 겨터파크 열려가면서 하잖아요.
맞아. 음,
물이 미친 듯이, 전 한겨울 이 혹한에도 매일 했잖아요.
음. 물을 엄청 마시게 돼.
이만한 거를 물을 한 세 통을 일단 먹고 시작하니까 피부가 깨끗해지고 화장실 저절로 가고, 그래도 안 되시는 분이라면 공복에 유산균 좋은 거를 서치해서 두 알을 드세요.
아, 맞아. 나 먹었어요.
어, 유산균하고 그 이 화학 성분 말고 그 천연 성분 비타민은 꼭 챙겨 드세요.
음. 뭐, 프로바이오틱스 뭐 이런 거 말이야.
음, 음.
음, 음, 음.
다이어트를 결심하셨다면 멀티 영양제 비타민하고 유산균은 꼭 챙겨 먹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하.
그래서 내가 제가 책에 썼는데 제일 먼 길은 운동, 운동, 다이어트로 가는 가장 먼 길은 어떤 길인 줄 아세요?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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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누워있는 이불 속에서 나와서 운동화 신기까지 길이라고.
제일 멀어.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 이제 그 전날 운동을 하고 이제 막 이제 운동하면서 물도 많이 마시고 잤으니까 이제 아침에 눈 뜨면 엄청 쉬가 마려울 거 아니에요.
오, 힘들어. 음, 그렇지.
운동하면서 서큘레이션이 되게 좋아지거든요.
좋아지지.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순환이 아침에 소변, 아유 변기 깨지도록 나와 막 쏴 이렇게 막 진짜로 애 낳고 약간 이게 주춤, 주춤했던 게 막 애가 막 살아나.
어. 아!
근데 저는 어떻게 했냐면 정말 아침에 화장실 가서 변기에 앉으면서 바지랑 이게 잠옷 바지를 내리잖아요.
음, 응, 응, 응.
내리면서 홀랑 벗었어요. 그리고 항상 변기 옆에 다음날 입을 쫄바지를 놓고 잤어요.
아,
그래서 바지를 내리고 아침에 눈들이 부시시해가지고 이제 애, 애 자는 소리에 잠을 못, 잠을 제대로 자다 깨다 했을 거 아니에요.
그치, 응, 그 내려, 내려. 응, 응, 응.
바지 내린 김에 쫄바지를 입으면서 일어난 거야, 진짜로.
쫄바지를 입어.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연예인이고 나발이고 간에 그냥 일단 모자 쓰고 나가요.
어, 어,
왜냐면 뭐, 뭐 세수하고 어쩌고 뒤척하면 애가 깨서 들러붙거든. 그럼 나도 사람인지라 엄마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 못 나가요.
아, 음, 음. 하면 뭐는 못 가. 맞아요, 못 가요.
나 진짜 애가 막 너무 울어가지고 밖에서 이렇게 귀 막고 같이 십 분 울다가 운동 간 적도 있거든요. 왜냐면 내가 그렇게 내 스스로를 안 바꾸면 인생 절대 안 변할 것 같은 거예요.
어, 음,
그리고 쟤랑 있어주는, 시- 그리고 저는 심지어 불혹 애를 낳아서 얘가 얼마나 예쁘겠어요.
음,
그러니까 얘를 씹어 먹고 싶을 정도로 이뻐 죽겠는데도 내가 건강한 엄마가 되려면 이 의지를 반드시 지켜야겠다 생각해서 바지 내리면 바로 쫄바지 입도록 눈도 안 뜨고 입고, 그리고 그냥 세수 안 하고 무조건 나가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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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모자를 쓰고 한겨울 눈이 오든 비가 오든 내 생일날도 크리스마스 이브도 남편이랑 싸워서 눈이 이렇게 밤새 울어서 이렇게 눈이 이만하게 된 날도 백 일은 무조건 내가 이걸 지키겠다 해서 공복유산소를 꼬박꼬박 했더 어머, 백 일까지도 안 가고 한 한 달 지나니까 몸에 이게 살이 촥촥 빠지면서 지방은 덩어리 일 킬로그램가 이만하잖아요.
아하, 음, 지키겠다. 음, 아하,
이게 근데 근육은 요만하거든요. 그러니까 근육으로 일, 이, 삼 킬로그램가 불어도 그건 티도 안 나고 이만한 게 이게 툭툭툭툭 나가니까 절대 안 들어올 것 같은 몸이 돌아오는 거예요.
맞아요.
그리고 제가 아기 낳고 몸통이, 그러니까 속옷이 한 사이즈가 세 사이즈가 커질 정도로 몸통이 벌어졌었는데 점점 착착착 이렇게 옷을 입어보면 제가 알잖아요.
그렇지. 음, 알지, 알지. 쫙 줄어들지, 사이즈가.
그리고 그러니까 정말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한 삼십 일, 사십 일 지나고부터 이제 재미가 붙어가지고 그때부터는 정말 더 이제 인스타로 보이기도 하고 사람들한테 나 다이어트 한다고 막 동네방네 떠들어서 중간에 못 그만두게끔 스스로 이렇게 약간 어, 알려놓은 데다가 단체방도 다 나왔어요.
그렇지. 맞아, 맞아. 아하. 음, 사람들한테 알려야 돼.
왜냐면 내 먹는 얘기 하거든요.
음, 맞아.
애엄마들. 그래가지고 내가 애들한테 나 미안한데 내가 진짜 중요한 뭐 이렇게 촬영이 잡혀갖고 내가 백 일만 나갈게. 그래서 제가 이제 제 책에 썼어요.
음,
다이어트의 적은 단 거가 아니라 단톡방이다. 그리고 인스타그램도 막 진짜 먹방이랑 뭐 멋있는데 좋은데 뭐 쇼핑하고 막 어디가 이런 애들 팔로잉을 다 끊으세요. 다 운동하고 몸짱, 홈트레이닝하고 이런 애들 팔로잉으로 꽉 채우자.
음, 이런 팔로잉.
그럼 아침에 눈 떠갖고 인스타그램을 이제 화장실 앉아갖고 한번 쭉 보면 다들 미친 듯이 운동을 하고 닭가슴살은 뭐가 맛있다 뭐가 온갖 정보가 넘치는데 여기서 어, 나 오늘 뭐 새로 나온 빵집 맛집 빵으로 어디까지 가봤니 이런 거 올리는 사람만 따라다니다 보면 빵 먹는 게 트렌드인 것 같아.
보잖아. 그럼 막 이런 애들이 막 나와. 어, 운동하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근데 다 닭가슴살에 운동하고 이왕이면 막 단 거 초, 야, 초콜릿 먹고 싶으면 까콜라 제로 먹어 이런 사람으로 가득 피드를 채우면 운동하는 내가 상등신 같아서 앉아있을 수가 없어.
어, 어, 앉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게 그게 바로 자극을 주는 거죠.
음,
스스로 끊임없이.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저는 인스타그램도 패션 이런 거 다 끊었어요. 그리고 감각적인 거 다 끊고 다 운동한 사람으로.
음, 다 운동하는 사람으로.
네. 그랬더니 채널 자체가 아침에 눈을 뜨면 운동을 안 가면 화장실 안 간 것만큼이나 찝찝한 삶이 한 삼십 일만 참고 하면 몸에 배어요.
음. 맞아. 작년 그때 시월에 왔을 때 바바리 입고 왔었거든?
네네.
그때 쪘었다?
근데 그게 많이 빠진 거였다? 왜냐면 원래 애, 애 낳았을 때, 그러니까 제가 칠십 킬로그램, 만삭이 칠십 킬로그램 애를 낳았는데, 애가 삼 점 이 킬로그램가 나왔잖아요.
아, 그래? 아, 그렇지.
그럼 양수도 나가고, 이제, 이, 뭐, 이렇게, 뭐, 골반도 나갔을 거 아니야.
그렇지.
근데 애를 낳고 산후조리원을 들어갔는데, 육십칠 킬로그램야.
응.
난 내가 양수를 마신 줄 알았어. 애가 삼 점 이 킬로그램에 양수 한 몇 킬로에, 뭐 태반이랑 나, 그게 산수가, 어, 씨, 뭐지?
네가 막 양수랑 태반 먹은 줄 알았어?
내가, 나, 나 기절해서, 나 기절해서 제왕절개 수술하고 원장님이 나, 나 배기 싫어서 도로 넣어놨나? 말도 안 되잖아. 근데 거기다가 모유수유하면 살 빠져 누가 그랬어? 나 걔 진짜 가만 안 둬, 정말. 나 진짜 같은 연예인들인데 살 어떻게 다 빼셨어요? 모유수유하고 저절로 빠졌어요. 난 그래도 너무 때리고 싶어.
때리고 싶어.
홍군형을 내야 돼. 모유수유 하려면 젖이 그냥 나와. 젖소랑 똑같이 살아야 돼.
그렇지. 많이 먹어야 돼.
삼시세끼 미역국에 있는 대로 때려 먹고 잘 자야 돼. 그리고 애를 두 시간에 한 번씩 젖 먹이고 트름하다 보면 나도, 나도 힘들고 지도 힘들고 자고 일하면 또 벨이 울려.
그래.
젖 달라고.
그럼.
그럼 또 힘이 없으니까 또 이거를 또 한쪽으로 또 살라고 오렌지를 먹으면서 젖을 이렇게 먹이고 이렇게 먹이고 이거를 하고 트름 막 이렇게 토 이렇게 해갖고 또 하, 이런 자고를 반복을 했더니 정말 젖소의 삶을 이렇게 살고 밤에 그러니까 잠을 자도 잔 것 같아도 계속 쪽잠에 정신없이 막 엄마는 태, 태어나자마자 모성애가 안 빠져.
진짜 졌어. 다 두 시간 졌어? 알람 졌어. 어. 그럼. 그 상황에 살이 빠질 것 같냐? 절대로 안 빠져.
그러니까 그거를 미역국 때려 먹고 밥 먹고 막 삼계탕 먹고 뭘 했더니 안 빠지고 관리를 뭐 비싼 산후조리원 이런 거를 또 끊어서 갔을 거 아니에요.
응.
불혹에 또 내가 애를 낳았으니까 뭐 고주파면 뭐뭐 해줘 관리를 이빨 해주셨는데도 그러고 나왔는데 그게 집에 왔는데 육십칠 그냥 육십칠 킬로그램야 나는.
응, 그렇지. 안 빠지지.
방송 복귀해야 되는데 큰일 났어.
음, 음,
그래서 이제 뭐 당장 방송은 아니지만 팟캐스트 시작하면서 정말 유축기 들고 다니면서 했거든요. 일단 어떤 완모의 꿈도 이런 게 있죠.
음, 그랬지. 아이고.
우리가 뭐 하나에 꽂히면 또 그때는 젖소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자, 한번 한번 싸워보자.
응, 그렇지. 어.
그래서 또, 또 완, 어, 뭐, 아, 부록에도 나 완모한다 이런 거 보여주려고.
내가 졌어냐, 네가 졌어냐. 어, 내가, 어, 그렇지, 그렇지.
근데, 아, 야, 이십 대 엄마들은 틀리더라.
왜?
그 이제 병원에서 아침에 이렇게 유축기 젖자면서 이렇게 서로 만나거든요. 이렇게 그 병원에서.
어, 사십 대랑 이십 대랑?
나는 이렇게 돼갖고, 아, 막 이렇게 돼갖고, 아, 와가지고 이렇게 이거 젖소처럼 이렇게 하고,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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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유축기 소리만 들리는데 뻘쭘하게 둘이 앉아있거든.
응. <laughs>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걔는, 어머, 머리 새까만 샴푸 냄새에, 어머, 비, 비비에 립글로스 바르고 와서 앉아있더라.
어머, 어머, 어머. 이십 대는? 이십 대는?
음, 안녕하세요.
응.
에너지가 되는 거야, 걔는. 그리고 걔는 이렇게 하고, 음, 잉, 이거 하는데 나는 정말.
<laughs>
왜냐면 또 자연주의 출산을 꽂혀가지고 제가 사십삼 시간 진통하다 생으로 무, 무통 안 맞고 정말 벽을 짚고 온 병원을 다 돌아다니다가 결국은 애가 태변 봐가지고 제왕절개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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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심지어 간호, 큰일 날, 그러니까 내가 너무 글로 배운 출산, 나 간호사가 사- 그 뭐지?
야, 태변 보면 큰일 나. 큰일 날 뻔했구나.
그 애나로 들어갈 때 이거 이제 이거 링거 잡아주면서 어 언니 팬이라 제가 언니 얘기 받아들이고 싶은데 어떻게 해서 왜요?
응, 응,
그러니까 어 저 휴가 가요. 그래서 아우 아우 네, 아우 어디 가세요? 그러니까 어 대천 해수욕장 가요. 남자친구에서 어 재밌게 놀다 오세요. 얘가 이 박 삼 일 놀고 얼굴 새카맣게 타서 왔어. 근데 내가 계속 이렇게 통닭다리라고 어 이렇게 누워있으니까 얘가 들어오다가
응. <laughs>
그때는 이미 영혼이 나갔어. 너무 진동이 올라오고 내가 말 걸지 마.
야, 너, 어?
아, 말 걸지 마. 말 걸지 마. 진통이 너무 심하니까 밥도 이 박 삼 일을 못 먹고 포카리 스웨트하고 오렌지 주스를 이렇게 연명하면서 아, 아, 땀에 침에 국물에 뭐 온갖 막 엉망 개 쓰레기로 막
야, 야, 야. 여자들 애 낳을 때 진짜 통닭다리야.
어, 너무 더러워. 내가 그래서 와, 내가 남편이 그래서 가정으로 거듭나는구나. 이 더러운 꼴을 보고도 나를 그래도 등이라도 긁어줄 남자는 이거밖에 없다. 너무 많은 거야. 나는 심지어 화장실에 변기 앉다가 진통이 걸려가지고 막 서가고 아 이렇게 울면서 쉬하고 신랑이 이렇게 샤워기를 씻겨주고 막 아유 더러웠어요 아주.
아, 근데 너무 큰일 날 뻔했다. 태변 싸면 큰일 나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하니까 더더욱 운동을 못 하잖아요. 제왕절개술을 급하게 했으니까.
그렇지. 지금도 못하지, 제왕절개 하면.
예, 예. 그래서 급하게 수술을 하고 무슨 뭐 이거 나를 받아서 예쁘게 해서 이게 아닌 상황이니까 너무 응급으로 급하게 수술을 하고 다음날 아기를 이렇게 안았는데 우리 바로를 보는데 흰 가래떡이 계속 아기 옆에 이렇게 떠 있는 거예요.
음, 아하.
애 얼굴 옆에 이렇게 해서 저게 뭐야 봤더니 정말 눈이 튀어나와서 너무 진통을 이 박 삼 일 해갖고 안압이 상승해서 내, 희- 내 흰자가 검은 자보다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내 흰자가 열흘이 보였다?
어, 어. 눈 다 터져.
너무 징그럽지.
아우, 얘 왜 이렇게 독하게 그랬니, 너 도대체?
그래가지고.
아유, 진짜 무식하게 왜 그랬어?
그러니까 몸이 회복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계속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하던 애가 너무 단순 육체 노동만 반복을 하는 거예요.
그렇지.
그래서 어느 날 애 젖을 주다가 너무 서러워서 내가 여기서 이렇게 거리를 바라고 네온사인 반짝반짝 하는데 내가 여기 뭐 하는 짓인가 싶어서 막 우는데 애기가 젖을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빨고 애기 얼굴에 눈물이 툭툭툭 들어가니까 내가 그 생각했어.
아하. 음, 음,
과연 내가 꼭 엄마라서 내가 이렇게 울면서 스트레스 받으면서 불행해하면서 주는 우유, 모유가 뉴질랜드에서 청정지역에서 풀 뜯고 스트레스 없이 방목한 젖소의 젖보다 과연 영양가가 있는 것인가에 대해서 심층 고민을 하게 됐는데 그래서 내가 어 그래서 내가 야 이건 아니다.
모유가. 아, 너 훌륭한 걸 깨달았다. 그렇지. 음.
결혼을 하다 보면 이게 갑자기 아줌마 사회적으로 거세되는 느낌이 있잖아요. 여성성이 거세당하잖아요.
그렇지. 네, 네. 음,
아줌마 그리고 내가 택한 엄마라는 타이틀을 즐겨야겠다.
음.
그러려면 안선영을 다시 찾아야겠다.
찾아야 되겠다.
그래서 그때부터 오케이 단유 단유하고 이제 뉴질랜드 젖소 저 먹이고 나는 이제 나가서 하, 그래서 그때부터 산책부터 시작을 했어요.
진짜, 어, 잘했어. 음,
그냥 유모차 끌고 엄마가 할 수 있는 게 뭐 내가 뭐 이렇게 이렇게 된 상태에서 갑자기 뭘 못 하잖아요.
산책부터. 그렇지.
그래서 하루에 한 시간 산책부터 시작했어요.
제왕절개하면 운동 못하지.
천천히 천천히 산책을 시작했고 그 요로결석 수술을 계기로 진짜 내가 사람이고 뭐고 내가 진짜 제가 오지랖이 넓어서 누가 뭘 부탁하면 거절을 잘 못해요.
아하.
그래서 별명이 다산콜센터 언니인데
음, 음. 다산 콜센터야, 얘. 음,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줄이고 이 삶의 일 순위가 뭔가 나 자신, 내 가족, 내 아이 이렇게 이제 정리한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백 일 동안 사람을 다 끊고 매일매일 운동을 가서 이제 그 결과물이 하고 싶다 다이어트로 나온 거죠.
자, 여러분 있잖아요. 지금 선영 씨 얘기를 이렇게 들으면 제가 선영 씨보다 딱 열두 살 우리가 띠동갑 언니예요. 내가. 그럼 이제 보면은 사실 선영 씨도 뒤늦게 아이를 낳아서 참 우리나 우리가 누구나 다 이런 걸 경험을 해요. 이렇게 애를 안고 있는데 나도 모르게 눈물이 뚝뚝 떨어진다라는 건 이거는 나는 여러분에게 늘 내가 이런 얘기 했었잖아.
음,
왜 산후우울증이라는 건 나쁜 게 아니다. 나를 사랑한다는 증거다. 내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 애를 안고 있는데 어, 나는 어떡하지? 안선영은 어떻게 살아야 되지? 이건 엄마로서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나도 아이와 함께 성장하고 싶고 나도 엄마로서 더 인간답게 잘 성장해서 아이를 아이와 함께 육십 년 잘 살고 싶다라는, 그러니까 어떻게 내가 이 아이 엄마로 건강하게 살아날 것이냐, 이 첫 번째 질문이 나는 우울증 같은 증세로 온다고 내가 생각했거든.
음, 음. 네, 그게 약간 극대화됐었던 게 제가 요로결석 터지기 전에 한참 테스트라고 그때 막 맨날 과제하고 밤새고 내가 안 해보던 걸 버거운 거를 이게 이제 그 학교 과제를 따라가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음, 그렇지. 힘들지.
어린 정말 내가 교수보다 나이가 많은데 애들을 따라가는 게 창, 안선영인 건 너무 아니까 창피하니까 잘하고 싶고 그- 그게 너무 힘들고 버거울 때 그때 이제 선생님을 그때 그루마음에 제가 이제 바로 물건 모아놓은 거 갖다 드리고 싶어서 갔다가 선생님이랑 이런저런 언니랑 이렇게 얘기하다가 나 정말 펑펑 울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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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맞지. 응. 너 울었잖아, 나 만나서.
나 울었잖아. 그래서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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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가 네가 애 낳은 것 같지?
카페에서. 눈물 가엾었다, 얘.
아니요. 우주에 크- 이게 또 있잖아. 또 선생님이 이렇게 하면서 너 애 낳으면서 너가 엄마로 태어난 게 걔가 태어나면서 나 그 얘기 듣고 엉엉 울었잖아.
내가 얘기했지. 너 그 말을 깨달았니?
그럼 그 얘기 듣고 어, 어, 선생님 맞는 것 같아요.
아, 내가 그때 무슨 말 하냐면,
너네 진짜 멋있는 오십 대 될 거야. 너네 애 더 낳아. 왠 줄 알아? 너네 애 하나 낳고 이만큼 훌륭해졌지. 너네 둘 낳으면 더 훌륭해져.
응.
그러니까 너네 또 낳아. 나한테 막 그랬어.
아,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어머, 세상에, 어쩜 우리 다 완전히 외웠다, 야.
음, 그래서 나, 내가 썼잖아. 막 인스타그램에. 그날, 어느, 어느, 그, 내 책에도 썼어요. 그리고 내가 그 하고 싶다 연애 그 책을 낸 나름의 또 연애 멘토링 저자 아니겠습니까?
어, 응, 응, 응.
근데 왜 두 번째 책이 하고 싶다 결혼이 안 나오고 하고 싶다 다이어트가 나왔을까요?
일단 연애는 몇 번은 해봤어. 그래서 내 나름의 내리 실패도 있고, 그, 그거를 다시 이제 극복한 경우도 있고, 나름의 통계치가 있잖아요.
응, 오케이.
그래서 하고 싶다 연애라는 걸 삼십 대 언니가 이십 대들한테 이런 건 해봤더니 안 맞더라 하지 마라.
응, 응. 그치.
정답은 못 알려줘도 오답은 가르쳐줄게 하고 썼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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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잘난 척을 하면서. 결혼을 일단 한 번밖에 안 해봤고, 아직 오 년밖에 안 살아서 아직도 정답을 찾아가는 중이에요.
응, 응.
어, 맨날 지지고 볶고 싸우고 하면서, 어, 그지?
그렇지. 내가 해봐서 아는데 아직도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모르겠는, 어, 모르겠는 거예요.
죽을 때 알 것 같아. 어, 죽을 때.
근데 우리가 나는 똑같은 안선영인데 결혼을 했더니 갑자기 사람들이 아줌마라는 타이틀을 달면서 어디 가서 앉아 있어도 아줌마가 여기서 뭐해?
음,
운동을 해도 아줌마가 몸 만들어서 뭐하게?
음, 음.
나는 내가 죽도록 열심히 노력해서 나 자신과의 승부에서 이겨서 복근 만들어서 사진 올리면 댓글이 아줌마가 저 노출증 걸려서 그 아줌마라는 사회적인 여성성을 거세하는 그 느낌이 너무 싫은 거예요.
아하, 맞아. 음.
그래서 좀 뭔가 더 보여주고 싶어서 일부러 책을 썼어요.
팁 알려드리고 또 안선영 씨가 이번에 새로 쓴 하고 싶다 다이어트라는 책은 사실은 다이어트뿐만이 아니라 그 아이를 낳은 이후에 한 여자가 어떻게 몸을 회복하고 자존감을 회복하고 다시 살아가는 힘을 회복하는지에 대한 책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많이 읽어주시면 젊은 여성들, 아이 낳은 여성들에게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예약 판매 중이랍니다.
네, 전국 사 대 서점, 뭐 예스이십사, 교보, 알라딘 다 들어가시면, 아, 하고 싶다 다이어트 예약 판매 중이고요.
땡땡땡땡.
지금 선착순, 어, 으로 카카올라 제로를 드려요. 어떤 안선영 쌍용 시스터즈의 하고 싶다 해야지.
하고 싶다?
러브미 다이어트!
다이어트!
안녕!
자, good night. 잘 자요. 뭐 먹지 말고. 안녕.
얼른 양치하고 자.
음, 어여.